안녕하세요. 방배본치과 강호덕입니다. 병원에 전신질환을 가진 환자분이 내원하실 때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최근 우리 사회의 고령화로 치과에도 노인 환자분들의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령이 높은 환자분들의 경우는 한두 가지 이상의 전신질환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이에 따라 다양한 약물을 투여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치과 치료는 외과적인 치료 항목이 많아 이러한 전신질환 환자분들을 진료하는 경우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원클릭을 활용한 전신질환 환자를 위한 세심한 환자 관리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전신질환 관리가 왜 필요한지 살펴보고 원클릭 기능 중 Medical Alert 기능을 이용해서 전신질환 환자분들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예약표에서 한눈에 볼 수 있는 피엠에이치 아이콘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과 진료 시 전신질환 관리는 왜 필요할까요? 치과 진료 시 전신질환 관리가 중요한 이유를 다섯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구강질환의 감별 진단을 위해서, 그리고 전신질환이 구강 소견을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치과에서 만나게 되는 치은 증식 상태의 경우 치주염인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백혈병이나 고혈압, 특히 고혈압 관련 약물에 의한 경우, 장기 이식 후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 환자의 경우도 치은 증식이나 아, 비슷한 소견을 나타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감별 진단을 위해 전신질환에 대한 이해와 관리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혀에 나타나는 궤양의 경우도 일반적으로는 아프타성 궤양인 경우인지 아니면 단순 포진 때문인지 혹은 설암인지와 감별하기 위해서 전신적인 병력을 확인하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치주염 관련 구강세균과 심혈관 질환의 연관성에 대한 보고도 있었듯이 구강 내 세균이 전신질환에 끼치는 영향 때문에 치과 진료가 전신질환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구강 내 세균이 전신적인 질환의 원인이 된다는 과거의 focal infection theory가 화두가 되었던 것처럼 최근에도 다시 이러한 이론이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치주질환이 심혈관이나 폐질환에 영향이 있고 태아에게도 영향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당뇨 환자의 경우 치료를 피하기보다는 적극적인 치주치료가 오히려 전신적인 당뇨의 상태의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아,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신질환이나 치료를 위해 투약하는 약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전신질환과 그 치료 약물에 대해 잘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치료 방법을 변형하여 달리하는 노력도 필요하겠죠. 특히 전신질환이나 투약 중인 약물로 인한 부작용 중 출혈이나 감염과 관련된 경우 응급상황이 발생하기도 하고 골다공증 관련된 약물로 인한 악골 괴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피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환자의 전신적인 상태에 따라 치과 치료를 언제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어떤 방법으로 할지를 결정해야 하고 복용 중인 약물을 조절하거나 필요에 따라서는 입원과 전신마취를 고려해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임플란트 시술이 필요한 환자분이 항혈전제를 복용 중이거나 페니실린 약물 알러지가 있거나 만성 신부전으로 혈액 투석 중이시거나 혹은 임신 중이시라면 반드시 이를 확인하고 시술 여부를 결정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경우는 시술을 하는 경우에도 별도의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겠죠. 또는 환자분이 간염 환자분이라면 이러한 경우는 감염 관리를 위한 추가적인 노력도 필요할 것입니다. 화면에 보여드리는 이러한 경우처럼 아스피린을 복용 중인 환자는 지혈이 안 될 수 있어 투약 중인 약물 복용 중단을 반드시 내과의사 선생님과 논의해야 하고요. 약물 알러지가 있는 환자분의 경우는 동일 성분이 처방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만성 신부전 환자의 경우는 수술 전 예방적 항생제 처방을 고려해야 되겠고요. 임신 중인 환자분이라면 약 처방이나 방사성 촬영 시 매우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간염 환자의 경우라면 활동성 여부를 체크하고 진료실에서 교차 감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하겠죠. 이렇게 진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전신질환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 보다 쉽고 꼼꼼하게 챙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원클릭을 사용하여 Medical Alert 기능을 통해 전신질환 환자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데스크에 타블릿을 비치하고 접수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타블릿에는 원클릭 모바일 어플이 설치되어 있어 환자분들이 편하게 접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환자분들이 직접 터치해서 문진도 진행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과정이 전신질환 관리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신질환은 왼편에 보시는 것처럼 여덟 개 정도로 분류가 되고, 원클릭에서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질환 중 치과 치료 과정 중에 주의해야 할 항목들을 어, 따로 알림을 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설정된 알림 항목들 외에 우측 상단에 설정 버튼에서 신규 질환 추가, 그리고 기존 설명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각 치과에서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환자 케이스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혈전제를 복용 중인 고혈압 환자분의 임플란트 수술 케이스입니다. 이러한 환자분은 복용 중인 항혈전제와 고혈압 상태, 이 두 가지 모두를 주의해야 하는데요. 먼저 항혈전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혈전제는 항혈소판제와 항응고제를 통칭하는 단어인데요. 실제 지혈 과정에는 혈관 수축 이후 혈소판 인자와 응고인자가 차례대로 관여하게 됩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항혈소판제와 항응고제의 경우 다른 양상으로 출혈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문진 과정에서 반드시 어, 복용 중인 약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정확히 확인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항혈소판제를 복용하는 경우는 외상 후 즉시 출혈이 어, 되지만 적절한 처치를 하게 된다면 또 빠른 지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심부 출혈 등의 문제가 드물게 나타나고요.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환자분의 경우는 아, 지연 출혈로 인해 재출혈이나 심부 출혈이 발생할, 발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심각한 상황에 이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혈소판제와 항응고제의 종류입니다. 왼편에 고혈압이나 허혈성 심질환 환자분들이 많이 처방받으시는 항혈소판제가 보이고요. 오른편에 항응고제는 심장 판막 수술 환자분들이 많이 투약받으시는 와파린, 그리고 심장세동 환자분들에게 많이 처방이 되는 노악으로 분류되는 네 종류의 약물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 제품들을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항혈소판제로 국내에 많이 처방되는 아스피린과 아스트릭스입니다. 다음으로는 항응고제로 어, 국내에서 많이 투약되고 있는 와파린, 헤파린, 쿠마딘 등의 사진입니다. 항응고제 중에 식이조절이, 식이조절이 필요 없다는 장점 때문에 최근 노악으로 분류되는 약들이 많이 처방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약물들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많이 처방되는 네 종류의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진, 실제 사진들을 보여드린 이유는 환자분들이 상품명으로만 알고 계시거나 가끔 직접 그 약을 들고 오셔서 보여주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약들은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린 약들을 복용하신 환자분들은 Medical Alert 정보에 입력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원클릭에서 환자 등록 시 Medical Alert 버튼을 클릭하여 환자의 전신질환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 환자분은 고혈압과 아스피린을, 아, 고혈압약과 아스피린을 복용 중이셔서 해당 정보를 기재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정보는 히스토리 관리가 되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분들은 오실 때마다 혈압을 측정해서 그 정보를 입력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왼편에 보이시는 항목들은 출혈장애와 관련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문진입니다. 원클릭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문진 외에 추가적인 문진 양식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 경우는 추가적으로 문진을 어, 만들어서 필요한 환자분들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스크에 입력한 정보는 전자차트에도 연동되어 전자차트에도 보이게 됩니다. 항상 전자차트 상단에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진료실에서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데스크와 진료실과의 정보 공유도 잘 되고 진료실에서의 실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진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전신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의 경우 진료 시작 시 다음과 같은 알림 팝업이 발생합니다. 무심코 전자차트 상단의 기록을 확인하지 못한 경우라도 이렇게 알림 팝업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친 염려가 매우 적습니다. 항혈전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출혈이 동반되는 치료를 하기 전에 약 복용을 일시적으로 중지하셔야 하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약에 따라서 며칠 전에 중지하고 또 치료 후 얼마 만에 다시 복용하는가가 차이가 있습니다. 이러한 투약 조절과 관련해서도 원클릭 프로그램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해당 환자의 경우는 담당 내과 주치의와 논의하여 칠 일간 아스피린을 중단 후 임플란트 수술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렇게 항혈전제를 복용 중인 환자의 수술 예약 시 방문 전 복용 중단 문자나 전화를 등록할 수 있는 팝업이 발생합니다. 저는 주로 메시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자 전송처럼 똑같이 등록을 해두시게 되면 환자의 예약일 칠 일 전에 해당 문자가 자동으로 전송되어 환자분께 리마인드하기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자동으로 전송되어 데스크에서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어, 치과에서는 예약 시 등록된 버튼만 클릭하면 환자분이 잊지 않도록 문자가 전송이 됩니다. 따라서 치과에서, 치과에서 확실하게 관리를 해준다라는 느낌을 환자분이 받을 수 있고요. 병원에 대한 신뢰도를 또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알림을 사용하고 싶다면 원클릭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항목 외에 추가 등록하여 사용도 가능합니다. 방법은 처치 버튼 설정에서 할 수 있는데요. 알림을 발생시키고자 하는 버튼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처치 버튼 설정창이 생성됩니다. 여기에 출혈이라는 항목이 있고 이 출혈 항목을 체크하면 다음 해당 진료가 입력될 때, 아, 그럴 때마다 문자 발송 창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는 이 기능 덕분에 환자분이 깜빡하고 아스피린을 중단하지 못하고 내원하여 진료도 보지 못하고 헛걸음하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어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혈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고혈압 치료에 사용하는 약물들입니다. 그리고 고혈압 환자분은 보시는 것처럼 그 정도에 따라 복용하는 약의 종류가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어, 환자분의 혈압이 정성, 정상과 전 고혈압 단계 혹은 일 기와 이 기 고혈압 상태를 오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혈압에 대한 문진은 초진 때 한 번만 하면 안 되고 매번 내원 시마다 시행하여야 합니다. 원클릭에선 이렇게 내원마다 기록한 환자분의 혈압 히스토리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치과 치료와 투약 조절에 참고가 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고혈압 환자의 치과 치료 시 고려할 점을 정리해 본 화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려할 사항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그렇다 보니 실제 진료 중에는 가끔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경우는 이렇게 주의가 필요한 순간에 원클릭의 알림 기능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 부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